강아지의 심장병이란 도대체 무엇이고 증상은 어떻게 되는지. 안녕하세요. 우리 반려동물들의 건강상식을 좀 더 쉽고 좀 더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 동네 수의사 박준석입니다. 오늘은 강아지의 심장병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건데, 치료 그리고 왜곡된 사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테마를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보시기 쉽도록 내용을 나눠가지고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이 강아지의 심장병이란 도대체 무엇이고 증상은 어떻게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아지의 심장병이란 강아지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 심장 자체에 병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 지금 적혀 있는 대로 노령성 판막 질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판막 자체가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도 판막이 있고 또 왼쪽에도 판막이 있어요. 그래서 왼쪽의 판막은 두 겹이에요. 오른쪽은 세 겹입니다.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의 판막은 3000판, 왼쪽의 판막은 2000판이라고 합니다. 이 판막 자체에 문제가 발생을 해서 생기는 질병이 요 강아지 심장병인데, 이 판막 자체가 문제가 생기면 피가 거꾸로 이렇게 거꾸로 치솟는 이런 질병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심장 자체가 매우 커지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소형견 심장병의 70% 이상은 주로 판막성 질병이다 라고 알려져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이제 아파트에서 많이 사시다 보니까 소형견이 많죠. 대표적으로 말티즈, 요크셔 테리어, 포메라니안, 여러 가지 소형견들이 있는데, 이 소형견들이 대부분 앓고 있는 심장병은 거의 판막성 질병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강아지의 심장병이 있어서 증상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 지금 제가 적어놨죠. 대부분 초기 증상은 기침, 그리고 두 번째 활력 저하, 이 두 가지입니다. 기침이라고 하는 거는 주로 밤에, 그리고 흥분하거나 아이가 조금만 움직여도 기침을 막 캑, 캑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 기침하는 것 자체가 심장병을 의미를 해요. 특히 아이가 첫 번째 노령견이다, 두 번째 소형견이다, 세 번째 밤에 주로 한다, 요 세 가지가 맞다라고 하면 아, 우리 아이 심장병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밤에 기침을 좀 많이 하는 아이다라고 하면 반드시 병원에서 심장에 대해서는 한번 체크를 받으셔야 돼요. 두 번째로 활력이 저하가 되는데, 심장이 하는 가장 근본적인 역할은 뭐죠? 심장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짜서 피를 전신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죠. 이 심장이 짜는 역할을 해주는 게 가장 근원적인 자기가 해야 되는 역할인데, 이 역할 자체가 잘 안 되다 보면 전신적으로 피로도가 빨리 쌓여요. 그리고 혈압도 조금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전신적으로 피로도가 빨리 쌓이다 보니까 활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기침을 하면서 활력이 떨어지는 증상이 있을 때 우리 아이한테 심장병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드는 의문사, 왜 기침을 할까? 심장병이 있을 때 뭐 때문에 기침을 하는지에 대해서 일단 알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아지 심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쪽에 이 부분이 좌심방, 이쪽이 좌심실, 이쪽이 우심방, 이쪽이 우심실이에요. 그래서 심장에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이 좌심방이라고 하는 부분이 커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커져요. 전체적인 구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 이 부분 가운데 여기가 심장이고요. 그 위쪽에 요 trachea라고 적혀 있는 게 기관이에요. 여기. 그래서 여기 지금 좌심방이라고 하는 데가 심장병이 있으면 계속 커집니다. 이렇게 계속 커져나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공기가 지나다니는 길을 막겠죠. 압박을 하게 돼요. 그러면 공기가 들어갈 때는 쉽게 들어가는데 나갈 때는 힘이 들어요. 왜? 심장이 막고 있으니까. 그래서 심장이 커지게 되면, 심장병이 있으면 들어가는 공기는 어떻게든 들어가는데 이 나가는 공기가 자연스럽게 나가지가 않고 힘을 줘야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억지로 힘을 줘서 기침을 캑 캑 하면서 이렇게 내뱉습니다. 그래서 심장병이 있을 때는 항상 기침을 하게 돼요. 초기 증상은 기침입니다. 실제로 이제 환자의 엑스레이 사진을 제가 한번 붙여놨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LA라고 적혀 있죠? 요 LA라고 하는 데가 좌심방이에요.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심장병이 있으면 우리나라의 이제 소형견들은 70% 이상이 판막성 질병이니까 이 판막 자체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이 좌심방이라고 하는 부분이 커져 나가는데, 이 엑스레이상 위치가 여기에 해당하다 보니까 여기가 커져 나가게 되면 이 까만색이 기도예요. 공기가 지나다니는 길이 들어갔다가 나갈 때 제대로 내뱉지를 못하니까 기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 아이가 노령견이고 밤에 기침을 많이 하고 소형견이다. 병원 갔더니 엑스레이 찍었더니 이렇게 보인다. 아, 이거 심장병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 심장병이라고 하는 요 질병이 있을 때 증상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 초기 단계인 기침과 활력이 저하되는 그런 증상을 캐치를 못하시고 해결을 못하다 보면 폐에 물이 차요. 심장이라는 장기는 비유를 하자면 물풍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풍선 안에다가 물을 계속 넣다 보면 요만한 물풍선이 계속해서 커지겠죠. 근데 어느 시점을 넘어설 정도로 물을 계속 넣다 보면 풍선이 못 버티고 펑 하고 터지겠죠. 그런데 심장은 터지면 안 되겠죠, 당연히. 심장이라는 장기는 터지면 안 되는 장기다 보니까 얘가 어느 시점까지는 계속 커지다가 자기가 견딜 수 있는 시점을 벗어나게 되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피를 뒤로 보내요. 그 보내는 주체가 폐가 되는 거죠.
그래서 폐에 물이 찹니다. 엑스레이 사진을 보시면 얘랑 얘는 같은 아이인데 지금 이쪽을 보시면은 똑같이 까매야 되는 폐가 하얗게 보이죠? 이렇게 폐에 물이 차요. 심장병의 초기 단계, 기침, 활력 저하를 놓치시게 되면 이와 같이 폐에 물이 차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응급 상황이 돼서 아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초기 단계에서 캐치를 하셔야 돼요. 오늘은 반려동물, 특히 강아지에 있어서 심장병이란 어떤 문제고 심장병이 있을 때 증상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조금 내용이 따분하셨을 수도 있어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더 자세하게 다루기 위해서 다음번엔 심장병의 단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겁니다. 오늘 강아지 심장병의 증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